자라 봄신상이 이쁜 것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입어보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영상 보고 참고하셔서 필요한 아이템, 이쁜 아이템 자라에서 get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패치 bomber 자켓입니다. 처음에 딱 봤을 때 색감이 약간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입어보니 봄에 포인트 주기 딱인 것 같아요. 또한 옷에 신경 쓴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느꼈는데요. 배색 부분이나 레터링 디테일들이 너무 이뻤습니다. 입었을 때 가볍더라고요. 재질도 정말 좋구나 느꼈습니다. 아우터 색감이 튀기에 안에는 단정하게 가면 bomber 자켓을 너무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봄에 화사하게 입기 딱인 자켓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퀄팅 bomber 자켓입니다. 빈티지 느낌의 나는 bomber 자켓인데요. 오버한 핏감이 너무 이쁜 재킷입니다. 입었을 때 정말 따뜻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내부 소재를 패딩으로 처리했고 팔 부분에 포켓 디테일이 너무 이쁜 재킷입니다. 요즘 트렌드인 카고 팬츠와 매칭했을 때 너무 이쁜 재킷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재킷 자체가 오버하게 떨어져 스트리트하게 입을 수 있는 재킷이며 소매 부분이 약간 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랍 숄더이기에 어깨가 엄청 넓어 보인다는 남자한테 아주 필수템인 거죠. 봄에 이거 하나 있으면 어디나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아우터입니다. 세 번째는 넥라인 포인트가 딱 되는 ribbed bomber 자켓입니다. 끝까지 올려서 입을 수도 있지만 저는 입어봤는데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약간 내리고 입으면 와이드 카라 효과가 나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넥라인 부분이 밋밋하지 않고 또 포인트를 줬더라고요. 이런 작은 디테일이 이게 포인트를 살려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소매 부분 그리고 포켓 디테일이 너무 이쁜 자켓이네요. 하지만 two-way가 아닌 거는 약간 아쉽습니다. 두 번째는 비닐 effect bomber 자켓입니다. 재질 자체가 비닐 느낌? 이 나는 bomber 자켓이라 재질 자체로도 포인트가 딱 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팔 쪽의 디테일도 너무 이쁜 자켓이었습니다. 팔 부분이 약간 긴 느낌이 있었지만 팔 부분으로 잘 잡아줘 괜찮았습니다. 재질 자체로 포인트가 되는 재킷이라 all black에도 잘 어울렸고요. 데님이랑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아우터입니다. 또한 드랍 숄더라 어깨가 넓어 보이며 기장감은 짧지 않고 백칠십육 기준 엑스라지로 골반까지 오는 것 같아요. 입으면 바로 남성미가 뿜뿜! 봄에 입기 딱이고 멋부리기 딱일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데님 자켓입니다. 카라 부분은 레더 포인트가 되어 있으며 포켓 디테일 그리고 크롭한 기장인 아우터입니다. 크롭한 기장감이라 이너 반팔 레이어드에 와이드한 핏으로 빼버리면 트렌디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흑청 데님의 자켓이라 블랙 블랙한 코디에 잘 어울리고요. 요즘 바이커 자켓이 유행이잖아요. 유행에 딱 들어맞는 그런 자켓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디테일이 과해 나중에 못 입을 것도 아니고 지금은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면서 나중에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봄, 가을에 입기 딱인 데님인 것 같아요. 어떠 킹성비구먼. 여섯 번째 제품은 컨트라스트 스티치 가디건입니다. 블랙 가디건에 화이트 스티치 부분들이 포인트가 딱 되는데요. 스티치뿐만 아니라 끝 부분에 실 부분들이 나와 있어 더욱더 유니크한 디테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가디건에는 저처럼 블랙 카고 팬츠를 매치해도 되지만 와이드한 데님이랑도 찰떡일 것 같아요. 민무늬 가디건이 지겨우셨더라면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이런 유니크한 가디건은 어떠신가요? 입으면 스트리트한 느낌이 물씬 나면서 좀 입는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봉! 이번 제품은 컬러 블록 하이테크 재킷입니다. 컬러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아노락 자켓으로서 캐주얼하면서도 꾸안꾸 느낌이 들게 하는 제품입니다. 저처럼 하의는 블랙으로 가도 이쁘지만 모델은 베이지색으로 갔더라고요. 아노락과 바지를 세트로 사서 셋업 느낌으로 가져가도 너무 이쁜 코디일 것 같네요. 재질 또한 부스럭거리는 재질이라 소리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참고 부탁드립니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 아노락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자켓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색감이 너무 이쁜 바람막이 점퍼입니다. 봄에는 특히 화사한 색감이 손이 자주 가는데요. 특히 요새는 핑크 계열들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그리고 이 자켓의 색감이 쨍한 색감이 아니라 톤 다운된 색감이라 부담도 덜 되고 생각보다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은 색감입니다. two-way는 아니었지만 two-way 형태로 입을 수 있는 스냅이 있었고요. 재질 자체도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자 쪽에 스트링이 있어 모자 조절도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는 하이넥 bomber 자켓입니다. 넥라인 부분이 목 쪽까지 올라와 단정한 느낌을 주는 넥라인 포인트입니다. 봄에 입을 베이지 자켓은 하나쯤은 있어야 되거든요. 베이지 자켓은 all black이랑도 잘 어울리고 흰 티에 영청 바지, 베이지 자켓만 걸쳐도 바로 남친룩이 완성돼서 봄의 필수템입니다. 어깨는 나그랑에 two-way 지퍼라 다양한 스타일을 구사할 수 있으며 소매 부분 시보리와 밑단 시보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쫀예! 열 번째 제품은 봄에 또 국룰템이죠. 데님 자켓입니다. 오버한 핏이 싫으셨던 분들은 정빛 데님 자켓 요놈을 추천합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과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요즘 청청 셋업을 자주 입는데 데님 자켓과 비슷한 색감인 데님 바지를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고요. 아니면 톤을 다르게 해서 저처럼 블랙 카고 팬츠나 블랙 진 정도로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입으니까 바로 캐주얼하고 남친룩 되지 않나요? 데이트 룩으로 딱인 아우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이번 제품은 컬러 블록 스웨트 셔츠입니다. 요즘 레이싱 맨투맨, 스포티한 맨투맨들이 유행이잖아요. 스포티한 트렌드에 알맞은 맨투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맨투맨 디테일 컬러감이 너무 이쁘며 약간의 민트 색감과 주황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져 포인트가 딱 되더라고요. 그리고 소매 부분 배색 디테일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오버한 느낌과 숏한 기장감이 핏감을 조금 더 이쁘게 해주고 다리를 길어 보이게 만든답니다. 저는 블랙 카고 팬츠를 입었지만 연청 데님, 밝은 계열 데님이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어, 더 캐주얼 캐주얼하구만. 열두 번째 제품은 프린팅이 너무 귀여운 니트입니다. 누가 봐도 봄에 입기 딱인 니트이지 않나요? 아이보리 니트 색감과 옐로우, 그린, 레드 자수 포인트로 남친 룩으로 딱일 것 같아요. 필요한 니트 색감은 블랙 계열의 바지나 연청 데님, 어느 데님이랑도 어울릴 것 같은 니트입니다. 하지만 오버한 핏감의 니트라 바지통이 좀 좁거나 그러면 다소 키가 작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오버한 니트에 오버하게 바지 핏을 빼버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프린팅의 니트를 잘 못 봐서 정말 마음에 드는 니트였습니다. 입으면 바로 데이트룩 완성! 이번에는 컬러 데님 오버 셔츠입니다. 컬러감 자체가 오묘하니 이뻐서 너무 마음에 드는 셔츠였는데요. 데님 셔츠라 재질 자체가 탄탄하고 좋았습니다. 그렇게 오버핏도 아니라 너무 오버핏이 싫으셨던 분들은 이 셔츠 입고 얘는 와이드하게 핏을 빼버려서 비율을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two pocket 디테일이 포인트가 딱 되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며 단정한 코디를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데님 셔츠 추천드립니다. 이번 제품은 체크 오버 셔츠입니다. 체크 패턴도 너무 이쁘지만 색감, 스냅 부분도 신경 쓴 디테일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크롭한 기장감이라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봄에 입기 정말 딱인 셔츠 같지 않나요? 꽃놀이 갈 때 화사하게 입고 싶을 때 딱인 셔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크 디테일도 너무 이뻐 보이지 않나요? 디테일 자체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블랙 카고 팬츠랑 입었지만 연청 데님이나 청 데님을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콤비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핏 그리고 퀄리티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셔츠인데요. 우선 오버핏한 셔츠라 샤랄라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어깨 부분도 드랍 숄더라 어깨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따봉! 그리고 스트라이프 디테일이 셔츠 깃 부분과 밸런스하게 디테일을 줬거든요. 사소한 차이지만 이런 디테일로 룩이 더 포인트가 되며 스타일리시해집니다. 또한 셔츠 안쪽에 메쉬 소재로 내부 안감이 있는데요. 입었을 때 촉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셔츠였습니다.